안녕하세요. 에이치오토 이정환입니다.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차량 공급이 어렵습니다. 수입차 딜러분들, 국산차 딜러분들, 장기 렌트, 리스 딜러분들 차 구해달라는 전화가 빗발칩니다. 앞으로는 많은 분들이 보고 문의 남길 수 있도록 유튜브에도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벤츠 즉시 출고 차량 안내드리겠습니다. 벤츠가 오래 걸린다고 해서 계약 못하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 에이치오토로 전화 주시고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세요. 추가로 리스, 렌트 모두 진행 가능하며 저렴한 캐피탈사 비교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월 벤츠 즉시 출고 차량 안내드리겠습니다. 에이엠지 에이삼십오 포매틱 화이트 메탈릭 한 대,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포매틱 그레이 메탈릭 두 대, 에이엠지 이오삼 포매틱 그레이 메탈릭 두 대, 에이엠지 지엘에이 사십오 포매틱 블랙 메탈릭 두 대, 에이엠지 GLC 사십삼 포매틱 쿠페 한 대, 에이엠지 GLC 사십삼 포매틱 화이트 모델 한 대, 에이엠지 GLC 사십삼 포매틱 그레이 메탈릭 한 대, 씨이백 쿠페 화이트 모델 두 대, 씨이백 쿠페 그레이 모델 한 대입니다. CLS 삼백 디 포매틱 AMG 라인 그레이 메탈릭 두 대, CLS 삼백 디 포매틱 AMG 라인 실버 메탈릭 한 대, CLS 삼백 디 포매틱 AMG 라인 실버 모델 다섯 대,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화이트 모델은 무려 스물한 대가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블랙 메탈릭 모델은 일곱 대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그레이 메탈릭 모델은 두 대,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실버 메탈릭 한 대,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실버 네 대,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그레이 메탈릭 세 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화이트 모델은 무려 마흔한 대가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블랙 메탈릭 모델은 스물한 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블루 모델은 한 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그레이 메탈릭은 여섯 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실버 메탈릭 모델은 다섯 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그레이 메탈릭 모델도 스물여덟 대나 있습니다. 이큐에스 사오공 AMG 라인 화이트 모델은 두 대 있습니다.
GLS 사백 디 포매팅 모델은 화이트 모델 두 대, GLS 사백 디 포매팅 실버 모델은 한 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오토로 문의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음. 알림 설정.